이십삼 번 시작합니다. 우리 이십삼 번 이제 아마도 여기까지가 시험 범위 마지막인 걸로 알고 있고요. 우리는 이제 이번 주에 시험을 보게 되겠죠. 잘 보기를 바라고 이제 마지막 점수 들어가는 시험이니까 이걸로 이제 또 대학이 왔다리 갔다리 하잖니? 내가 너희들을 오래오래 키웠잖니? 어? 다 키웠네. 다 키웠어. 이제 이거 끝나면 수능 한번 달려야죠. 우리 무조건 수능은요, 못해도 이 등급. 어? 못해도 이 등급이다. 내가 분명히 말했어. 잘해서 이 등급 아니고 못해서 이 등급. 한번 달려봅시다. 자, 그러면 이십삼 번 볼게요. In a simple experiment. 여기 이거 experiment 실험이죠, 실험. 음, 한 실험에서요. 근데 어떤 실험이다? conducted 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이거 다 실험자들의 이름이겠지. 실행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실험에서 college students, 대학교 학생들은 received 받았습니다. Persuasive message를 받았어요. 설득력 있는 이란 뜻이게. 설득력 있는 메시지를요 받았습니다. 근데 이 메시지가요 또 arguing부터 끝까지 해서 이렇게 꾸미세요. 주장하는 the importance 중요성이죠. Of frequent toothbrushing 자주 이 닦기. 그래서 toothbrushing은 이 닦기죠. 자주 이 닦기의 중요성을 주장하는 설득력 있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대학생들이요. After receiving the message, 메시지 받고 나서 they changed their attitudes, 자신들의 행동을 바꿨어요. Toward toothbrushing, 뭐에 대한 그 이 닦는 것에 대한 태도를 바꿨습니다. Needless to say, 저기 하나로 묶어 말할 필요도 없이 같은 뜻이죠. This is not surprising. 이건 놀랄 게 아닙니다. 하지만 here's 여기 what was surprising, 놀라운 것이 있어요. Later the same day, 그날 이제 이후에 음, 나중에 that the same day 했으니까 같은 날이잖아. Later는 나중이야. 그래서 같은 날 나중에 음, 나중에 in a different situation, 다른 상황에서 다른 날, 날 그, 그날 이후에 다른 상황에서 끊고 학생들은요 were asked 요청받았습니다. How many times, 그러니까 질문 받았다는 얘기겠죠. 질문 받았습니다. How many times 몇 번이나 have you brushed 닦았습니까? Your teeth 이를 in the past two weeks 지난 이 주간 닦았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Those who received the message, 자, 이 메시지를 받았던 학생들은 recalled 떠올렸습니다. 동사죠. 네. They brushed 그들이 주어 brushed 닦았다고 their teeth 그들의 이를요 far more frequently. 음, far니까 훨씬 이렇게 되겠죠. 훨씬 more 자주 frequently 자주 더 그러니까 훨씬 더 자주 이렇게 되겠죠. 자주 닦았다고요. Than did 했을 때보다 did예요. 닦았다는 거겠지. brush 뒤에 대동사입니다. Students in the control condition. 여기서 control condition이 대조군이거든.
대조군에 있는 학생들이 했던 것보다, 이렇게 대조군에 대조군의 학생들이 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자주 그들의 이를 닦았다고 떠올렸습니다. The students, 학생들은 not attempting, 뭐뭐 하려고 한 것이 아니다. Were not attempting이니까 뭐뭐 하려고 한 것이 아니다. 뭐 하려고 한 게 아니야. Deceive, 이게 속이다거든요. 속이다. 속이려고 한 게 아닙니다. 리서처들을요. 연구자들을요. There was no reason, 이유가 없습니다. For them, 그들에게는 to lie, 이렇게 reason 꾸미죠. 그들이 거짓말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거 의미상 주어입니다. to부정사에. They were, 그들은 단순하게 using their new attitudes, 자신들의 이 attitude, 그 태도를요, as a 뭐뭐로서라고 했죠. Heuristic. 자, 이 heuristic이 어, 뭐냐면 이게 복잡한 과제를 간단하게 판단 작업해서 단순화시키는 거야. 단순화시켜가지고 의사결정하는 경향이에요. 이 heuristic이 뭘까봐, 이제 뭔지 모를까봐 설명해 줄게. 복잡한 과제를 간단한 판단 작업으로 단순화시켜 의사결정하는 경향. 의사결정하는 경향을 어, heuristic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복잡한 과제를요, 단순하게 이제 판단을 해가지고 의사결정하는 과정을 heuristic이라고 한대요. 그들의 새로운 이 태도를요, heuristic으로서 사용한 겁니다. To help, 돕기 위해서. 뭐를 돕기 위해서? 그들이 remember, 기억하도록 돕기 위해서. 목적격 보어예요. 어, 그러니까 그들이 기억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그 heuristic으로서 새로운 태도를 사용했습니다. 그냥 간단히. 음. In a sense, 이 어떤 의미에서 they, 그들은요, needed, 필요했습니다. Believe, 믿을 필요가 있었다. 이런, 이런 얘기겠죠. 어, 믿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That they had always, 그들이 언제나 had behaved, 행동했다는 것을. A sensible, 굉장히 어때요? 분별 있는 이런 뜻이죠. 분별 있는, 그리고 reasonable, 합리적인, 합리적인 manner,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in서부터 매너까지 이렇게 분별 있고 합리적인 방식으로 언제나 그들이 행동을 했다라고 믿을 필요가 있었다는 거야. Even though, 비록 they had just now discovered, 바, 막 발견했어도 뭐를요? What their sensible behavior might be. That, uh, that sensible. 여기서 that은 그, 그것 할 때 그. 그 다음에 sensible, 분별 있는.
그 분별 있는 행동이 주어죠. might be 그 분별 있는 행동이 what 무엇인지 어, had just discovered 방금 막 발견했을지라도. 자, 여기 마지막 다시요. 그들은 믿을 필요가 있다. 그들이 언제나 분별 있고 합리적인 방식으로 행동한다고. 비록 그 분별 있는 행동이 무엇인지 지금 막 발견했다 하더라도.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위로 올라가시면요. 주제가요. 설득 메시지가 사람들의 기억과 행동 인식을 변화시킬 수 있다. 자, 이렇게 했거든요. 설득 메시지가 음, 이렇게 기억과 행동 인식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됐고요. 이제 또 이제 달려봅시다. 어, 시험 잘 보고요.